사람은 살아가면서 많은 갈등들을 가지고 삽니다. 때로는 아파하고, 때로는 힘들어하고, 때로는 상처를 받고 그 상처 때문에 아파합니다. 이런 갈등, 이런 상처를 받는 가장 많은 이유들을 묵상을 해보니까요, 그것이 자존심 때문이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존심. 이 자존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전에 찾아보니까 스스로를 존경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아주 가장 쉬운 뜻을 풀이를 해놓은 내용이 그거더라고요. 나 스스로를 내가 존중해주는 마음, 이게 자존심이라고 합니다. 이 자존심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는 말이 그 말 아닐까요? 자존심. 나는 나 스스로는요, 나에게는 참 귀중한 존재이잖아요. 근데 이 자존심이 조금 변질되어지면 이게 이제 교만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자만심으로 빠져가기도 하지요. 근데 자존심은 꼭 필요합니다. 이 자존심이 없으면 사람들은요, 나에 대한 소중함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미래를 향하여 달려가지도 못하고 목표도 세우지 못합니다. 이 자존심을 잊어버리면은요, 비굴하게 아첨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자존심입니다. 자존심을 지키는 사람들은 때로는 좀 손해를 당하고 때로는 좀 아픔을 당할지라도 자존심 때문에 이겨갈 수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자존심이 상처를 받는 경우들은요, 내 자존심이 약하기 때문에 상처를 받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나 스스로를 소중하게 여기는 자존심이 약할수록 어떤 갈등의 관계 속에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스스로의 자존심을 키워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 갖는 자존심도 중요한데, 저는 성경 말씀을 보면서 더 귀하게 가져야 될 자존심이 신앙 자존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잖아요. 하나님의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천국 백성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삽니다. 여기에 대한 자존심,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자존심을 잊어버리면 신앙을 지켜갈 만한 힘이 약해집니다.
신앙의 자존심이 무너져 버리면은요, 세상 것과 타협하며 세상으로 흘러갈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 자존심이라고 하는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존중하게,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 이 신앙 자존심. 여러분들은 은혜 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좀 더 신앙 자존심을 키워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들을 읽다가요, 이 신앙 자존심을 정말 잘 지킨 사람들이 누굴까 생각을 해보다가 요셉을 생각했습니다. 요셉, 야곱의 11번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형들로부터 미움도 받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많이 받았지만 형들로부터는 미움을 받습니다. 자존심이 많이 상처받을 수 있는 환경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그에게 꿈을 꾸게 하시지요. 그 꿈 때문에 형들에게 더 미움을 받습니다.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며 형들은 시험해 보려고 요셉을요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유다가 또 르우벤이 죽여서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그래서 팔아버립니다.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됩니다. 노예가 무슨 자존심이 있겠어요? 그런데 이 요셉은 신앙 자존심은 굽히지 않습니다. 요셉의 아내가 유혹해 올 때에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신앙 자존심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감옥에 들어갑니다. 얼마나 억울한 상황일까요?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가요? 그런데 신앙 자존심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신앙 자존심은 육체는 점점 어려운 상황으로 끌려갈지라도 신앙 자존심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을 때가 되어지니까 애굽의 총리로, 감옥 안에 있던 죄수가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로 세워가시는 역사. 이것은요, 저는 신앙 자존심을 잘 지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사람을 생각해 봤습니다. 에스더의 오빠였던 모르드개. 모르드개가 이제 에스더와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끌려간 자체가 얼마나 힘이 든 상황일까요? 그런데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태에서 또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만이 누군지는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지만 아말렉 족속의 후예라고 알려집니다.
그러니까 이 하만이 총리가 되어져서 오고 가는 길목에 모르드개가 문지기로 있습니다. 그런데 하만에게 무릎을 꿇어 절하지 않습니다. 무릎을 꿇어 절한다고 하는 것은 왕에게 하는 행위고요, 하나님께 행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하만은 왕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모르드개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입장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리라, 하나님의 원수 같은 족속이 아말렉입니다. 아말렉의 후손이 총리가 되었다고 그 앞에 굽실거려야 되나? 그럴 수 없다. 신앙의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거지요. 굴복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하만은 유대인들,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을 다 죽이겠다고 하는 계략을 세웁니다. 그럼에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극적인 개입을 이루셔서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세워놓던 장대에 하만이 달리게 되어지고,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계획했던 날 전날에 아말렉의 사람들이 전부 진멸을 당하게 되어지는 대반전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신앙의 자존심을 포기했다면은요, 신앙의 자존심을 포기하면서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아말렉 족속들에게 비굴하게 보였다면 하나님이 이런 역사를 이루어 주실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못했을 겁니다. 믿음의 신앙의 자존심을 끝까지 지켰던 모르드개, 에스더, 유대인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아말렉을 진멸하는 일들에 공헌을 하게 되어지고, 모르드개는 또 총리가 되어지는 이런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덧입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도 참 많은 영적 도전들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을 가지지 못하도록 악한 세력들은 참 많이 도전해 옵니다. 이럴 때에 신앙 자존심을 더 잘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은혜 입은 신앙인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빌립보서 4장 말씀을 읽었는데 이곳에서 이 중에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꼭 지켜야 할 자존감, 우리가 꼭 신앙인으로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꼭 지켜야 할 자존심이 있습니다. 자존심을 한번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도 지켜야 할 신앙 자존심은요, 기뻐할 수 있는 신앙 자존심을 지켜야 합니다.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가는 삶이 기쁘십니까? 기쁘게 살고 계신가요? 불안과 근심, 염려 속에 휩쓸려서 어떻게든지 세상 속에서 좀 잘 살아보려고 하는 이런 욕망이 앞서지는 않으시나요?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기쁨을 잊어버린 시대라고 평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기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기뻐할 만한 것을 대신할 것들을 찾습니다. 기쁨이 없으니까 기뻐할 수 있는 대신 기뻐할 수 있는 대신 재미있는 것들을 찾아요. 기쁨의 반대말은 재미라고 어느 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재미있는 삶을 살고 싶어 해요. 요즘에 한참 뉴스에 빠지지 않고 오르내리는 이야기가 마약입니다. 마약. 예전에는요, 타락한 어떤 일부의 사람들이 누리는 생각하는 것이 마약이라 생각했는데 지금은요, 학생들까지도 마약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왜 이 마약이 이렇게 사회에 편만하게 퍼져 있을까? 불안하다는 겁니다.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리 만족할 것들을 찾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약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그 모임의 한 목사님, 한참 됐지요. 제가 한번 말씀도 드린 적이 있는데 인천의 시장에 불이 났습니다. 인천 그 송림시장에 불이 났습니다. 바로 거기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불이 왜 났느냐 하면 어떤 한 이상한 사람이요, 5곳에 불을 질렀답니다. 시장통에. 엊그저께 만나서 물어보니까 보상을 받을 길이 없대요. 시장이 다 무허가. 그러니까 건물들이 있는데 앞에다가 이렇게 무허가로 이렇게 천막 치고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이분들이 보상받을 길이 없대요. 다행히 그때 말씀드렸듯이 교회는 은혜로 보호함을 받아서 교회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바로 교회 앞에까지 불이 붙었던 거예요. 근데 그 불을 냈던 5곳에 불을 질렀던 사람은 왜 불을 질렀을까요? 정신 이상이 있기도 했겠지만은요, 그렇게 불을 지르면서 자기 쾌감을 찾는 거예요. 자기 쾌감. 그러니까 마음이 기쁨이 없는 사람들은요, 이런 엉뚱한 곳에서 대리 만족할 것을 찾아보려고 힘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잃어버리면 다른 곳에서 만족감을 찾으려 하고요, 다른 곳에서 기쁨을 얻어보려 하고요, 다른 곳에서 다른 눈을 다른 곳으로 돌려서 그곳에서 내가 뭔가를 하고 있다고 하는 기쁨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의 마음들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오리의 양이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도 없고, 순서는 틀리겠지, 틀린 것 같아요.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는요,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한다는 겁니다. 이 환경이 단순히 먹을 것 없고 재산 없다는 표현이 아니라요, 지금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을 동원해서 유대의 죄악을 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대아 사람들은 너무너무 포악한 사람들, 그냥 무지막지한 포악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하박국 선지자가 그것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것 때문에 질문을 하기도 하고요, 반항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그런 바벨론의 포악한 사람들을 끌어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하실 일을 이루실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서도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삶을 통치하고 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향한 좋은 일들을 계획하고 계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삶에 지금은 어려움이 있고 당장에 손해보는 일들이 있고 당장에 아픔을 겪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 때문에 신앙의 자존심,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 기쁨 중에 가장 큰 기쁨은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셨다고 하는 기쁨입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 살면서 이 땅 위의 삶이 끝이라고 한다면, 이 땅 위에 살다가 죽으면 끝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을 가질 필요도 없고요, 교회 나와 예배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나 이 땅 위에 살다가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는 또 다른 세계, 우리가 믿는 천국이 있고 가고 싶지 않은 지옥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믿는 사람만, 우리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요, 믿지 않는 사람의 마음속에도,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의 마음속에서도요, 좋은 천국, 불교에서는 극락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요, 파라다이스라고 하는 표현도 쓰기도 하지요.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압니다. 지옥이 있음도 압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옥에 가고 싶지 않은 마음들을 누구나 다 가지고 삽니다. 방법을 몰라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마음속에 가졌잖아요. 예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영원한 세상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지옥으로 갈 길을 막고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만 하나님이 열어주셨다고 하는 이 믿음, 이것만 생각해도 우리의 마음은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이 구원의 은총에 대한 확신들을 가지지 못하니까 불안과 염려 속에서 세상의 것들만을 추구하며 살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을 놓지 못하고 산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속엔 이 주님이 주시는 기뻐함의 삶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은총에 대한 기뻐함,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어서 내 모든 삶을 통치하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는 이 기쁨, 이 기쁨을 꼭 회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쁨을 잃어버리면은요, 우리 저도 여러분들도 세상의 쾌락을 향하여 나갈 수밖에는 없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려면 구원의 은총에 대한 기쁨을, 예수님 사랑에 대한 기쁨을 꼭 회복하셔서 믿음의 자존감을, 신앙인으로서의 자존감을 지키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지켜야 할 자존심은요, 언제나 어디서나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신앙 자존심을 지켜야 합니다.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입니다. 기도는 우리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믿지 않는 사람도 어떤 다급한 상황이 생기면은요, 기도하잖아요. 코미디에서 많이 보았듯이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을 다 찾아요. 기도해요. 무당들은 우리보다 더 열심히 기도하더라고요. 우리 옆집에 무당이 사는 적이 있는데 그 무당은요, 제가 하는 기도보다 더 열심히 기도해요. 더 많이 기도해요. 집에서 막 징을 치면서 북을 치면서 자기들의 종교의식을 하기도 하고, 산에 가서 보름 초하루 때마다 산에 가서 그 자기들의 종교의식을 행하며 기도하고 오고요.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의 기도는 공허함의 기도입니다. 정말로 공중에 허공에 외치는 기도입니다. 사탄이 이용해 먹는 기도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백성들, 구원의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기도는요, 허공에 외치는 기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를 금대접에 받아서 하늘에 올려져서 하나님 보좌 앞에 쏟아놓는 기도, 요한계시록은 그렇게 설명되어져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기도는요, 결코 헛된 기도가 아닙니다. 저는 기도의 응답 경험 가운데서요, 어릴 적에 초등학교 6학년 때 교회가 좀 멀리 있어서 교회도 잘 못 갔습니다. 믿음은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그런데 잠들기 전에 이불 속에서 이불 이렇게 옆에 이불의 모양을 의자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수님 여기에 앉으세요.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그때 어릴 적에 했던 기도들이 얼마나 깊은, 얼마나 열정적인 기도를 했겠어요? 그냥 마음속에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하나님 이것 좀 들어주세요. 그냥 잠자기 전에 그러다가 잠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간 후에 돌아보니까 그때 드렸던 기도들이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셨던 것들을 저는 기억합니다. 기도는요, 언제 어디에서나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언제 어디에서나 계시기 때문에, 우리 옆에 우리와 동행하며 내 호흡보다 더 가까운 곳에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된 기도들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는 이 믿음의 영적 자존심. 다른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을지라도 나만은 기도하겠다고 하는 이 믿음의 영적 자존심이에요. 여러분, 이 자존심을 꼭 지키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삼손, 유명한 힘의 장군 삼손, 나귀 턱뼈 하나로 군사 4,000명을 그냥 쳐 죽였던 이 삼손, 지혜도 얼마나 많은지요. 여우 300마리를 순식간에 잡아, 얼마나 빠른지. 여우 한 마리 잡기가 쉽지도 않을 텐데요. 300마리를 순식간에 잡아 꼬리에 꼬리를 묶고 거기에 횃불을 껴. 이게 머리 나쁜 사람들은 이런 생각이 나지도 않아요. 힘만 좋은 게 아니라 빠르기도 하고 거기에 지혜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밭에 풀어놓아 그 밭을 다 태워버려요. 그 삼손, 그런 삼손이요, 자존심을 구기는 일들이 생깁니다. 여인에 빠져가지고, 쾌락에 빠져서, 들릴라의 품에 빠져서 자기의 힘의 근원이라고 말하는 머리카락을 잘리고 맙니다. 머리가 잘려서 힘이 빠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서 떠나가셨기 때문에 힘이 빠진 거지. 영적 자존심을 구겨버린 대로 구겨버린 겁니다. 그리고는 블레셋의 신전에 끌려가서 그 신전에서 맷돌 돌리는 신세가 되어 사람들의 구경거리, 원숭이 같은 구경거리가 되어져 버리고만 이 불쌍한 신세. 그런데 그가요, 회복한 자존심이 하나가 있습니다. 기도의 자존심이었습니다. 하나님, 이번만 나를 기억하사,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한 번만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는 신전의 기둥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 신전 무너뜨리기를 힘썼더니 그 신전이 무너지고 맙니다. 살았을 때에 블레셋 사람을 죽인 것보다 죽을 때에 죽인 자가 더 많다고요. 그래서 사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해 그 이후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화가 찾아옵니다. 마지막이라도 할 수 있었던 자존심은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마지막의 자존심 기도 때문에 삼손은 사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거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들 속에서도 기도의 자존심은 놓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최후의 순간까지 몰려갈지라도 기도할 수만 있다면, 기도의 문을 하늘로 향하여 열린 기도의 문만 열어갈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마지막 순간이라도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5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하는 이런 믿음의 삶을 끝까지 잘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요, 우리가 지켜야 될 또 하나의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 자존심은 신앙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존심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곳마다 원칙을 세워놓습니다. 원칙. 회비는 얼마를 내야 된다 라고 하는 원칙. 모임에 몇 번을 빠지면 우리 모임의 구성원으로 해서는 빼버린다 라고 하는 이런 원칙. 여러분들도 모임이 있으면 그런 원칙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가정 안에서도 원칙들이 있습니다. 가훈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집안에 들어오면 무슨 일을 해야 한다, 뭐를 해야 한다, 이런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는 나름대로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질서가 깨어지고요. 이 질서가 깨어지면 대립이 생기고 갈등이 생깁니다. 이 원칙을 그래서 스스로가 원칙을 세워 이 원칙을 지키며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삶에 원칙이 있으시지요. 아침에는 몇 시에 일어나서 무슨 일을 하고, 오늘은 무슨 계획을 세워 어떤 일을 하고, 나름대로의 이런 원칙들을 가지고 삽니다. 그런데 이 원칙들이요, 대부분의 원칙들은 우리 육의 삶에 내 육신의 건강을 위한 원칙, 아니면 내 가정의 화목을 위한 원칙, 아니면 어떤 돈벌이를 위한 원칙, 이런 원칙들이 굉장히 많지요. 대부분의 원칙들은 그 원칙에 매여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이런 세상적인 원칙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원칙을 원하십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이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어가기 위한 원칙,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원칙들을 지켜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잘 지켜갈 수 있는 것이 신앙인으로서의 자존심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스스로를 존중하게 여길 수 있는 것은요, 이 하나님의 원칙이 지켜질 때입니다. 오늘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됨이요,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해라. 이게 신앙인이 지켜야 할 원칙들이라는 겁니다. 하나하나 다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만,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서, 교회의 유익을 나타내기 위하여서, 성도들 간에 서로 덕이 되어지기 위하여서 우리는 나름대로 세워놓는 신앙인으로서의 원칙들을 지키고, 그 원칙을 지킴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내 신앙인으로서의 어떤 자존심을, 자존감을 더 높여갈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요셉이요. 요셉이 나름대로의 원칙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포기하지 않는다. 노예로 팔려가도 감옥으로 들어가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성경에 반복되어져 기록되어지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는 단어입니다. 신앙의 자존심이 깨어지면은요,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마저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음의 갈등 때문에, 마음의 아픔, 상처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마저도 잊어버려요. 그런데 요셉은 그런 계속 내리막의 길을 걸어가는 같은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 요셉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의 모습을 잊어버리지 않았던 겁니다. 모르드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니엘도 마찬가지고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이 함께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원칙 기준을 놓지 않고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 앞에 붙잡혀진 사람으로 하나님의 존귀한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존귀한 백성들로 끝까지 남을 수 있었던 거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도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원하지 않는 일들을 만날 수 있고 원하지 않는 갈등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음에 상처받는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신앙인으로서의 자존심은 끝까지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만해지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신앙인이기 때문에 가져야 할, 신앙인으로서 지켜야 할 마음이 있다는 거지요.
바울이, 감옥 속에 있는 바울이 그 어느 것 하나 기뻐할 만한 조건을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였음에도 바울은 구원의 하나님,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고 고백하면서 너희도 기뻐해라. 기뻐할 수 있는 자존심, 어떤 상황에도 기도할 수 있는 자존심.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 바울과 실라가 많은 매를 맞고 착고에 채워져 있는 그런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하지만 기도하는 모습을 그들은 성경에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모습, 그 기도 속에 천사가 찾아오게 되고 옥문을 열려지고 묶였던 착고들은 다 풀려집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자존심, 하나님의 원칙대로 사는 자존심. 원칙대로 살면 또 다른 아픔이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의 원칙대로 살면 또 다른 손해볼 수 있는 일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하나님의 원칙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원칙을 지키며 살아가려 하는 이런 신앙 자존심. 하나님은 이런 모습을 지켜보시고 주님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채워가시며 요셉을 높이듯 다니엘을 높이듯 모르드개를 높이듯 하나님의 사람들을 높여 오셨듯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런 신앙 자존심을 잘 지켜 살 때에 하늘의 별과 같은 자리로 높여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 자존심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